저기 온다. 갈길게 나 그냥 빡치니까.
어, 저기 있다.
아, 온, 확인.
확인했지? 언덕 올라옵니다.
음,
저기 밑으로 달려와요.
어디에? 어디에 어디에 어디요?
아, 이렇게 안 맞. 저기 밑에, 그, 길가 있어, 길가. 300도. 그 밑에 길로 올라와요, 길로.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갈게요.
나 웨스트 본다. 웨스트 쪽 한 명 또 뛴다.
안 보이는데?
언덕 밑이야.
피 좀 빠세요. 얘들아요. 저희 쪽으로 올라오고 있어요 아직도?
근데 아직 멀어.
못 봤어요.
아직 멀어. 능선 너머야.
총 맞아가지고 못 봤어.
코앞이거든요 소리 지금?
저 보인다, 보인다, 왼쪽에. 아, 씨발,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저기, 구두로.
아, 씨.
뒤에. 아, 아니다. 아, 한 명 더 있다, 한 명 더 있다, 한 명 더 있다, 한 명 더 있다.
한 명 더 있다. 한 명 더 있다.
나이스.
아니야, 다 죽은 거 아니에요 얘네. 스쿼드라서.
일단 인형이 살려요.
형도 일로 걸어오실래요? 슬슬.
오케이, 오케이.
인형이 형, 인형이 형 살려줘. 인형이 형?
어, 어, 어.
형이 살려줘.
차, 오, 차 타고 갈 수 있을라?
지원 간다.
오케이, 나 구상 빨고 간다.
우리 차 타고 가자. 여기 한 명 남았는데 이 팀 어디 갔을까?
그냥 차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어허. 근데 쟤 파밍 한 명 더 있거든요 죽은 애. 걔 거면 어떻게 좀 치고 싶은데. 걔 어디 갔지?
어, 해봐. 내가 어머해줄게.
한 새끼 안 보여. 이 아래 있네 얘네. 안 죽었네. 살렸네.
어, 저기 밑에 뛴다. 밑에서 뛴다.
여기 있잖아 이 앞에.
어! 앞에 있네.
야 나무 뒤에 있잖아. 나무 뒤에, 나무 뒤에.
오케이, 오케이.
쟤는 어차피 다른 애들한테 죽을걸? 킬했어. 잡았고 타자. 차 타, 차 타, 차 타.
바로 밑에도 차 출발한다.
갈겨.
어떡하지? 이거 쏠까?
우리 앞에 하나 있어. 앞에 하나 있어. 차 타, 차 타, 차 타, 차 타, 차 타.
앞에 하나 있다고.
앞에 잡았잖아 내가 방금. 차 타요, 차 타. 우리 달릴 거야.
어.
달려야 돼, 달려야 돼.
저기 다시아도 하나 오른쪽에서 출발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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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케이, 오케이.
저 다시야, 아까 그 다시야 소리다.
와, 나 죽어. 나 버려, 버려.
오, 나이스.
버려, 버려.
뒤에 한 놈 있다. 어, 씨발, 존나 아파. 와, 여기 다시야 있는데? 아니겠지? 킬, 킬, 바로 킬.
하나 남았어.
어. 야, 미안해, 내가 피 좀 채울게. 아, 씨발.
나 죽었어. 나 차 들어갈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어어. 차 뒤로 와.
나 죽으면 죽는 거고 사면 사는 거야. 형 빨고 있어, 그냥. 왜 이렇게 못 썼지?
내가 너 못 쏘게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나 살릴 수 있겠다. 쟤네 나 병신같이 쏜다. 아, 좀만 더, 형. 좀만 더, 좀만 더, 좀 더 앞으로, 좀만 더 앞으로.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있어, 그냥. 우리 개 좋다, 지금 우리. 살아남으면 된다. 한 명 앞에, 바로 앞에 봐. 이스트 바로 봐. 아무도 없어?
야, 근데, 아, 나 저거 먹고 싶은데, 씨발. 아, 구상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내가 일단 두 개 떨궈, 하나 떨궈줄 테니까 일단은 버티고 내가 먹어볼게.
어,
이렇게 하나.
응.
먹어도 될 것 같긴 해. 근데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형이 먹을래?
어, 먹어. 아니, 너 먹어.
내가 먹을게. 없어, 얘 구상. 얘네 그거밖에 없어. 수류탄이나 챙겨야겠다. 수류탄 필요한데. 연막이랑 양3이랑 수류탄.
언덕 위인가?
총알. 뒤다. 위다.
어, 위다.
위다. 저기 위에 보이네. 보이지?
야, 뒤에, 위에 바로 간다.
어.
나이스.
나이스! 와, 잘했다. 와, 잘했다.